야?
아,
야, 그러면 왜 점수 확인해서 점수대로 왜 잡아 그러면은? 그 얼랭으로 올 거면은?
그러니까
점수 지네가 3500이라 그랬어?
3,700이래요.
700, 700.
근데 이미 3600, 3600, 3700에 4300이면 이미 3700이 넘잖아.
그러니까요.
상식적으로. 거기 얼랭이면은
그러면 저 얼랭이 다딱이나 플레이해야 된다는 건데
그럴 확률이 제로잖아. 확률적으로.
근데 실력을 보면 알겠죠.
일단 패러 가시죠.
아,
아니, 근데 원래 이거 스크림 할 때 본캐 갖고 오는 게 맞는 거야.
그니까
아니 그러니까 막 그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맞는데 왜 필요하죠 하는 것 자체가 나 이 승질 같았으면 나 똥 냈어.
비매너지 저거는.
그냥 노안이가 그냥 가만히 있자니까 가만히 있는 거지.
저도 똥내면.
나중에 지표마한테 얘기해서 말하자.
야 이거
아, 내가 지금 얘기하고 왔어, 디코에서.
아 그래?
빡쳐가지고 디코 바로 들어갔지.
아 멋있어. 언니 멋있어요.
근데 원래 그 본캐로 들어오는 게 맞대. 근데 내가 생각해도 그게 맞는데 저러고 있으니까 내가 어이가 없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맞아.
나 레벨 6짜리 들고 와서 싹 박아주는 새끼.
야, 뭐, 얼랭을 안
아, 내가 뭐, 아니, 별 2개짜리, 별 1개짜리면 말을 안 해.
내가 스크림 와서 저렇게 부캐 들고 온 애들 중에 레벨 낮은 애들 못 봤어.
야 처음 봤어 나도. 공방에서나 보지.
옛날 윈디어.
다시 집중합시다. 쟤네 윈디야. 질풍참 긋는 거 조심.
트레 뒤에
아, 죽겠다. 쏘리. 무리했다.
부캐가 떴어요.
아, 트랙 나이스.
트레 컷.
디바 개피. 어 뭐야 스코야.
야타 개피, 야타 개피.
어쩜 먹어?
윈스턴.
야, 윈스턴 저 점프 뛰는 거 보니까 저거 누가 봐도 씨.
<laughs>
윈스턴 개피.
야, 점프 저렇게 정확히 위로 올라가는 놈 어딨어 저기를.
윈스턴 쌔개피야. 트랙 오른쪽.
수직으로 저거를. 아,
괜찮아 괜찮아 집중해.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 네.
야 윈스턴 여기 있다. 윈스턴 여기 있다. 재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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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웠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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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이스.
나 방금 죽기 좀 맞아줘.
일단
아, 지금
쟤네 메인탱 없다. 메인탱 없다.
게임 집중.
야타 반피.
오른쪽에 디바랑
오른쪽에 야타 있는데?
아나 쪽으로 갈 거야. 아나.
뒤로 조금만 빼봐.
야 야타 오른쪽으로 빠진 거 못 봤어?
못 봤어.
도핑 있거든요.
오케이.
디바랑 같이 가서 빠졌을 수도 있어.
잠깐만요.
야타 정면.
아, 야, 그래.
아이고.
야타
우리 하나 고립.
괜찮아 괜찮아. 우리 거야. 어쩜 우리 거야.
야, 뒤에 디바.
원숭이 재워놨어. 나이스.
우리 뒤에 디바.
비트 빠졌고.
정면에 힐러 둘. 힐러 둘. 나 그냥 궁 써서 자를까 저거
가는 중.
정면에 트레.
힐러 둘.
야, 로아나 힐해줄게.
야, 야타 개피.
아이고.
방벽 없어?
살렸어.
야타 졌다 이거.
트레 반피. 아, 트레 초월.
야, 초월 끝나고 궁 쓴다 이거.
나와, 나와, 나와. 서버로 와봐.
아, 윈스턴 씨와.
형 나와요.
빨리. 나왔어.
형이 빡해줘, 형 빡해줘. 원숭이 재웠어요.
아,
아, 내 케어해봐.
저 죽어요. 아이고.
아, 미안해.
야, 뒤에 우리 맥클 물렸어. 봐줘.
뭐야, 이거.
컷.
나이스.
아, 앞에 하느라 못 봤어. 오케이.
90% 우리. 일단 우리 부활 썼어.
뭐야, 못 쓸 것 같아. 썼어, 그냥.
아,
나 뻥 있어요. 이번에 맥클이나.
뒤에 트레. 빠졌어. 야, 윈스턴, 원이.
원숭이도 있어.
나 호박.
야, 나와. 스포야, 나와. 재울게.
아, 얘 백.
형 들어가요, 형 들어가요.
어.
야, 로아나. 아, 뒤에 원숭이 있는 거
네.
아, 짝고.
띵킹.
두명 컷.
나이스. 야타필, 야타필, 야타컷.
점프 컷.
켄지 안피.
아, 저거 안 보여.
겐지 컷.
뒤에 원숭이, 뒤에 원숭이 봐줘, 뒤에 원숭이 봐줘. 나이스.
나이스.
<laughs> 끝까지 원숭이 죽였어.
왕의 길 할까요?
아 겐트라 빡세다 저기.
아, 근데 왕길 돌진주와 그냥 나오겠는데, 쟤들?
못해 못해.
그니까.
아, 겐트가 힘 못 쓰는 맵이 뭐 있냐?
거의 없죠.
거의 없죠? <laughs> 예.
아, 근데 겐지는
거의 없으니까 겐트가 있는 거지.
워낙 기동성 좋은 조합이라.
아, 저 트랩 빡세다.
저기 윈디 나온다. 저기 지금 픽했다 저기.
무조건 윈디야.
디바 소리 났음.
저기 픽했어 윈디야.
공격이네.
나 좀 하다가 이따 밥 먹어야 돼서 나 끈다. 그럼 바꿀게.
아, 썽 올 거야.
라자로.
라자로 한번 비벼보자.
야, 스포야, 나 케어 잘해줘야 돼.
아.
저 윈스턴 <laughs> 너무 힘들다.
지금 윈스턴 몇 번 졌냐?
아.
이 새끼 뭔가 이쁜 거 같은데도 아닌 것 같아가지고 애매하네.
어?
더러워, 어떡해.
아니 뭐 이 깡통 부대기 같은 놈이 와서 난리야.
아, 뭐야, 이 녹슨 깡통이잖아, 너는. 응? 녹슨 드럼통이요? 야, 따고 너 그거, 따고 너,
이게 바로 너무 고여서 고체가 됐다는 그런 거야 임마.
야, 따고 너 그거 같아. 물에 빠진 비료포대. 거기 위에 이끼 개 많거든. <laughs>
얘 고인물이란 거야. 썩은 물.
레시요. 한조로 그냥 앞만 밝혀주고 바로 뺄게요.
야, 포커싱은 로한이가.
상대 위도우, 상대 위도우.
아, 저요?
그냥 위도우 쪽 그냥 밝혀드리게.
위도우 정면 쪽.
정면 2층 위도우.
이거 정면.
정면에 원숭이 점프 빠졌어.
야, 저기, 오른쪽 보이는데?
어.
야, 위도 반피, 아.
원숭이 점프 빠졌어.
야, 위도, 야, 방패.
야, 위도우 힐 밴 넣어줬어.
아, 얘네 다 뒤에 있어.
위도우 힐 밴이야. 뒤에 트레.
뛰었다.
야타 왼쪽 방. 사진샷 쏜다, 계속.
오른쪽 위에 윈스턴 뛴다.
야, 왼쪽.
1선 보자.
나 이거 위도 이거 총알
그러면 안 하던 가고.
야, 힐 안 돼.
맞아도
야, 위도, 아, 야, 뒤에 트레. 야, 야, 트레 때문에 못 살겠어.
뭐야, 이거 어디 갔어?
아이고, 힐 넣었는데. 야, 스파 날라와.
아, 나 힐.
야, 빼봐, 빼봐, 빼봐.
나 알가렸어.
아, 진짜 부캐 쓰레기 같은 것들 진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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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만해.
응, 너무, 신이 나.
들어오는 거 잡고 가야 된다, 우리는.
인스타에 저 자꾸 저 위로 올라가는 거 저거 잡아야 돼.
인스턴 오면 일단 방벽 테니까.
훅 샷 빠졌어. 갈고리 없어, 쟤. 힐 밴.
아!
뒤에 원숭이, 뒤에 원숭이. 야, 뒤에 트레.
아니, 봤어. 아.
야, 스파 나와.
그래가 아, 얘네 힐 차단 뒤지네, 아까부터.
그래, 컷.
나 이거 살려야 돼.
야, 뒤에 원숭이. 뒤에.
야, 나와, 너 점프하면 안 돼.
아.
아, 위도 필인데. 총 하나 컷.
나이스.
오케이, 디바 없다. 같이 가자. 이번에 같이 가자. 야, 트레 역행 빠졌어.
그래,
트레 역행 빠졌어. 위도우 저기 정면 2층.
윈선 뛰었다.
야, 방벽.
너무 뛰었어, 위에.
어, 케어, 케어 좀, 케어 좀.
앞으로 가봐, 앞으로. 나 발길이 앞으로 가.
원숭이 반피.
정크 보고 있어.
오른쪽 2층.
위도 보러 갈게, 위도 보러.
방벽 좀 채울게요, 이거.
야타 왼쪽 방.
위도 컷.
나이스.
원숭이.
뒤에 원숭이.
위도 살렸어.
원숭이 힐 밴, 원숭이 힐 밴.
위도 살았어,
나 힐해줘.
내가 위도 보러 갈게, 내가.
간다.
위도 컷.
야, 뒤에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뭐 있어, 원숭이 뭐 있어.
포커싱 너무 갈렸다.
우리 이거 리퍼 가능해?
아, 피 없어서 숨어있어, 지금.
위에 있어, 우리.
아, 부캐 새끼. 개띠껍네.
위도우 빠지고 맥클이야. 트레 도는 거 좀 봐줘.
아,
트레 정면.
아니, 나 석양 한번 땡길게.
이게 원숭이, 아!
야, 저거 죽여봐. 트레 1벤.
나 죽어.
방벽 안에 있어.
형 케어했어요.
고마워. 지금 잡았어.
어, 뭐야.
야, 다 재워, 야, 다, 뭐야. 야, 원숭이 있어, 위에 원숭이 있어. 원숭이 힐 밴. 잡아. 애들 스킬 빠지는 것 좀 말해주세요.
뒤트레, 뒤트레. 트래커.
나이스.
나이스.
좀만 빼봐. 나 방벽 좀 칠게.
얘네 라인 나왔어. 라인 디바야, 라인 디바.
야타가 어떻게 부탁했어.
매트릭스 최대한 빨리 빼줘야 돼.
아, 원기옥 잘 모아.
나이스, 나이스 바퀴. 앞으로 전진해주자.
나이스. 저 뒤에 있는 맥클 잡았다.
야타, 야타, 야타 1배. 위에 디바.
뒤에 어디? 오케이. 확인, 확인.
야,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야, 슈퍼야, 뒤에 트레 있어.
아, 확인. 나 보고 있어.
보여봐, 화물 쪽으로. 아, 발길이야, 뭐야.
트레 반피. 트레 역행 빠졌고.
하나 봐봐. 안 보여, 너.
야.
뭐야, 아니 이거 제가 이상하게 당했어.
야, 태, 아!
아이고, 힐 했는데.
어,
아니, 제가 이상하게 당했어. 빗나가는 느낌 왜 죽어?
아니, 반대. 아,
에바다, 못 재웠다.
자탄 있어요?
오케이.
나 약화할까?
쟤네 얘 수비궁 없으니까 한번 묶고 때리자.
네, 오케이, 오케이.
먹히지만 않으면 될 것 같다.
약간 저 위에서 모은다.
나 다 저구장 그냥 들어가자.
그냥 들어가, 바로 들어가. 라인 뻥 줄 테니까.
맛있다.
나이스! 야야야, 저거, 뭐.
아,
아, 야.
뒤트레.
아, 한 대.
트래필. 야, 저 앞에 로안이.
야, 뭐냐?
아니, 로안이래.
아니야.
뭐야!
살았어.
자탄 너무 높게, 높게 뛰었는데?
나 가서 좀 데려와 줄게요.
아, 아타 필.
비벼야 돼.
들어와!
붙어봐, 붙어봐.
트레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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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자. 야, 트레 없어.
아!
지금 우리 다 아나가 없어. 바퀴. 야, 뒤에 디바, 뒤에 디바. 형, 뒤에 디바 있어요. 디바 개피.
아, 맥이 밀었거든?
통화.
자폭 없어, 자폭 없어. 계속 비벼.
비빌 수 있어.
야, 성에 땡긴다. 성에 땡긴다.
아, 씨.
재웠어, 재웠어.
아, 나이스. 거의 나.
그래, 여긴 빠졌고.
트레 왼쪽. 트레 개피, 트레 필. 컷.
하나 케어 좀.
뭐야?
그랬어.
실화냐, 이거?
뒤에
맥크리 재워, 뭐야.
아, 나 죽어.
디바, 뒤에 디바.
아, 맥크 잘라.
아이, 새끼야.
뭐야, 로한이 왜 죽었어.
야, 2층에 디바 있어, 아직.
디바, 디바. 이렇게 야타가 오고. 하나 물리면 바로 말 좀.
야, 나 부착.
아, 쏘리.
아, 무조건 없어.
투점멸 부착이라 어쩔 수가 없.
이거 좀만 빼면 안 돼? 뺐다가 막턴. 석양, 석양, 빼.
죽으면 안 돼. Regroup 하자, regroup 하자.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안 돼!
아,
돼. 백, 쭉 빼, 쭉 빼. 아예 보여주지 마, 보여주지 마.
어, 뺐다, 저거.
궁 채워주지 마, 궁 채워주지 마.
디바 뻥, 디바 뻥.
나이스.
디바, 디바 잘라봐요.
궁 채워주지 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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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이속 킬게. 나 저기 앞쪽 가면은 바로 증폭 킬게.
확인.
들어와, 뭐야.
맥크리 오른쪽 방 안에.
고고고.
뒤에 트레.
트레, 트레, 트레 들어왔어?
형 트레 봐주세요.
오, 어, 보고 있어.
킬러 컷.
나이스. 뒤에 트레 아직 있어요.
확인.
형 오른쪽에 있어요.
어우, 개사치네.
나이스. 왼쪽, 왼쪽 끝에 맥크리. 힐 밴 넣었어, 힐 밴 넣었어. 라인 힐 밴 넣었어.
다일벤, 다일벤.
라인컷, 라인컷. 야, 오른쪽 안 와?
오른쪽에 아나 보자.
나가줘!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나이스!
그래. 역행 빠졌고.
아나. 아나 성수 빠졌어.
야, 트레 안 죽어. 죽어,
트레 역행 없어, 트레 역행 없어. 나이스.
가자, 가자.
라인 재웠어. 오케이, 힐 밴. 송하나 필.
맞아.
쟤네 솜브라 쓸 수도 있겠다.
응, 얘는 솜브라 쓸 수도 있어. 아니, <laughs>
제가 흰밥 먹고 그냥 계속 싸울게요.
오케이. 야, 따고야, 네가 우리 뒤에 얼마나 있는지 알아야 돼.
Yes sir.
너 먼저 혼자 떨어지면 너 포커싱 당해서 너 죽어. 겐트라서.
아, 근데 오늘 킬라 정글 잘한다.
녹든데? 응.
아, 뭐 할까? 루시오 할까? 메르시 할까?
메르시?
루시우 괜찮아.
부활이
너가 살기 힘들면 루시우 해.
상대 겐트는 안 하는 것 같던데.
아, 아니야. 힘들어.
아니야, 겐트, 아, 지금 근데 위도우 나올 것 같은. 저 네임드 위도우 할 듯.
위도우에 트레 쓸 것 같아.
뭐지, 근데 네임드 많이 들어봤는데.
괜찮아. 그 정도는 안
프로 이름이었나?
저 아이디 흔하지 않나?
흔해.
야, 로아는 이러고 있어. 아무도 모른다. 알았지? 꿀팁이야.
진짜 모르겠는데?
<laughs>
어디, 야, 뭐야?
아무도 몰라, 이거.
뭐냐, 이거?
미쳤다.
야, 뭐냐, 이거?
<laughs> 이거 아무도 몰라, 이거.
<laughs> 거기 숨어서 뭐 하려고.
야, 이거 그냥 보통 지나가잖아, 이렇게.
진짜 모르겠는데. 나 어떡해.
아니, 이러고 한 명 들어오면 일어나서 때리면 돼.
야, 위도우 있어, 위도우 있어. 이쪽 안쪽에서 막아, 안쪽에서.
이거 안 이거.
파라 있다, 파라. 아, 잣됐다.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라자 같은데? 라자 파라면 밸런스.
키라가 옆구리만 계속 찔러줘. 라인 화강 빠지고.
상대 맞아줄래, 라이나?
라인, 아, 그거 자리야 그런 방법 없을 거야.
알아서 하라 정면.
아, 뭐야. 흰방 야타.
너무 아파, 봐라.
와, 녹았다.
아, 이거.
맞아. 아!
아, 뭐야. 위도우 파라야?
야, 소파 나와야 돼.
아, 위도우 파라 너무한데.
아, 우리 씨발 가능한가?
아, 가능했다.
가능한가? 아, 가능해.
가능했다? 됐다.
아, 뭐야, 야타 있는데?
뭐 얘는 여기 앞까지 왔어?
아,
야, 우리 주는 필요 없다.
우리 왜 거기 있어, 우리.
나 죽어.
야, 뭐야, 뭐야.
나 여기 있는데 왜 거기 있어?
나 왜 있어?
야, 이 프로라!
넌 내가 지킨다.
야, 커피! 아,
아니야.
피 없어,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그냥 라인 궁 있어.
방벽 500, 나 방벽 내려야 돼, 이거.
이게 도움이 될
망치 조심, 망치 조심.
쟤네 공 안 오냐?
아,
아,
할 시간이야.
아!
재웠어, 재웠어. 나와, 나와, 나와.
알았어.
나이스.
아, 진짜, 잠깐만, 잠깐만. 아, 이 씨발.
돌려줄게요.
가자, 가자, 전진하자. 화물 너무 빠르다. 화물 너무 빨라. 아이고.
아, 위도.
아야! 화물 뒤에 숨어 있는데?
이거 그냥 내가 위도
위도 왼쪽에.
알고리
위도우 재워놨어.
아, 뭐야.
우리 준우의 로아 빼, 로아 빼.
위도우 일어났다.
아, 제가 공 버릴게요.
파라라서 우리 방벽 싸움 안 돼, 나 이거.
아, 위도우가
아, 방벽 3, 3, P3.
야, 스파야, 너도 멀리, 멀리 나가지 마.
빼, 그냥 빼. 줘, 다 줘, 다 줘.
너무 빠르다.
이거 위도우 좀 견제 안 돼?
너무 아파.
방벽 이제 1000.
또 견제할 게 없어.
파라 공조심. 야, 위도우 궁 켰어.
아, 방벽 다시 700.
야, 파라,
방벽 600, 500, 400, 300, 방벽 200 내림.
어, 안 돼.
뭐야?
아, 힐은 내가 막았어?
라인.
나 이거 궁 안 쓸게, 이거 그냥 애들 보내거나.
아,
아, 씨.
너무 맛있게 했는데.
야, 스포야, 나와.
오라인 쌈 무서워. 미친 새끼 여기 있어.
우리 이속 있으니까 그 속도 조절해야 돼. 라인 궁 조심. 라인 궁 있어.
방벽 쭉쭉 녹는다, 이거. 아까 라인궁 아까 자탄에서 썼어요.
아, 진짜 미치겠다.
겐지컷, 일단 겐지컷. 하나씩, 하나씩.
형, 저 뽕 돼요?
어, 뽕대.
가자!
야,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킬라.
아니, 킬러가 이걸?
야, 진짜다.
아니, 돌진 빠지고.
뺄게.
근데 라인 궁 찾겠다, 이거.
어, 있을 거야.
안전 너무 길게 했다.
쟤네 파라 빠지고.
머리 위에 겐지.
확인.
상대 위도우도 빠졌어요.
오케이, 맥클이야.
방벽 1000!
앞에 나가줘, 앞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겐지 뛰어다닌다, 겐지 뛰어다닌다.
겐지 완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알았어, 겐지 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으면 빠져.
아, 방벽 관리 중.
못 잡으면 빠져.
여기 방벽.
아니, 좀 맞아줄래?
2층에 겐지 같이, 겐지가 견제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방벽 900. 방벽 300, 200 내림. 나이스.
재웠어요, 형. 하나, 둘, 셋. 오케이.
앞으로 그냥 한번 덮치죠?
어, 한번 먹자. 왼쪽에 자리야부터 먹어. 왼쪽 자리야부터. 형 죽으면 안 돼요.
난 앞에 막을게.
안 죽어, 안 죽어. 됐어.
빠져. 밀고 빠지고.
뺄게.
야, 우리 개지 피 없다. 어.
우리 봐.
아, 뽕 있어. 킬러야 맞추자.
예.
너 뽕검만 써. 아, 자탄검 가자 그냥.
야, 자탄으로 초월 빼자.
아,
나 그럼 일단 궁 아끼고 있을게 이거.
야, 뭐야.
야, 겐지 필! 겐지 필! 나이스. 아, 나 누웠다.
아, 죽었다.
나는 왜 눕지?
아, 이거 안 누웠으면 할만했는데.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나이스.
그냥 빨리 죽고 마지막에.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형 어떻게 치는 거야?
형, 어그로 살짝 잠깐 끌어주세요, 어그로. 가자!
어, 뭐야.
야, 그걸! 안 죽어, 안 죽어.
어, 쏘리.
아니 깨짐.
뭐야, 아무나. 아,
아, 이거.
아유 씨.
어, 돌진 박힐 줄 몰랐다.
깨비.
여기 야타 구슬 엄청나게 날리네 진짜. 아.
아, 약간 힐 안 하고 질만 넣어. 저러고 있다가 초월만 써.
아, 내가 너무 못함 죄송.
아, 괜찮아. 방금 돌진
그냥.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버였어요.
잘해. 아. <laughs>
<laughs>
띠용.
아, 돌진 박힐 줄 몰랐어.
그거 항상 조심해야 돼, 겐지 할 때.
<laughs>
내가 말해주려고 그랬는데 이미 잡혀갔더라.
뭐?
<laughs> 방벽 받았는데 이미 끌려갔어.
공포템?
납치당함. <laughs>
이거를 완막
우리 빨리 픽하고 가서 자리 잡자.
조합을 하려면,
그냥 정크를 할까요?
우리 사올걸?
오리사오그 버려.
그래, 개더러운 오리사 하자.
루시아 젠야타가 제일 좋긴 한데,
라인 라자 라자 라자.
근데 힐이 안 돼.
나 오리사오그 하면 망해.
아니야,
수포가 진짜 오래 살아야 돼. 형, 이렇게 하면 딜 안 나와요.
맥크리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우리 맥크리에서 우리 아나 옆에만 붙어 있어줘.
그냥 하나하나 부셔야 돼, 하나하나. 이게 수포가 오래 살면서 힐 계속 넣어야 돼.
나 오래 살고 있어.
근데 궁이 빨리 안 차잖아.
너커야 위도 나오면은 너가 이거
내가 여기서 대기 타다가 위도우 줘.
지뢰로 날라가서 녹여줘야 돼.
나 루시우 지금 역대급 거라.
흰방으로 못 돌아오게끔,
나왔다, 나왔다. 위도 나왔어, 위도 나왔어.
위도우 팔아. 또 위도우 팔아야 저거.
아,
흰방으로 못 오게끔 정크가 견제해줘야 돼. 나이스 컷.
나이스.
위도우 정면.
방패 들어봐봐. 야, 위도 왼쪽. 위도 왼쪽이야. 왼쪽 막아줘야 돼. 위도 왼쪽 막아줘야 돼.
라인 정면 왔어요 이거. 나 방금 200 내려야 돼.
아. 아.
귀여운.
일단 위도우 보러 갈게요.
아, 나 19.
위도우 컷.
우리 팔아볼게 당장 없어.
먹혔다.
아,
아, 맞다.
아, 위도우 짜증나.
아, 나 순간 헷갈림. 졌어.
괜찮아.
오, 이겼어? 응.
아, 이거 안 되는데?
팟팟 치잖아. 이겼어.
야, 어리버리 오지게 깠는데.
야타를 무시한다.
아, 야타가 뭐야?
아, 존나.
뭐야!
<laughs>
뭐야 왜?
살아갔네.
아니,
벽을
<laughs> 저걸 풀어준다고? <laughs>
아니, 원래 이런 거 마지막에 이런 거 한번 있어야 되는 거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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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이 약해서 메르시 못 죽이네.
인간미 넘치게. 아,
아.
지금 우리 집 다 저기서 구경하고 있는 거 안 보임? <laughs>
아, 저거 긴말로 다 나한테 웃어.
그럴만해.
<laughs>